지귀연 부장이 거기 갔었다는 사진들은 저희가 이미 가지고 있어요.
명예를 생명처럼 여기는 법관에 대해서 의혹 제기를 하려면 기본적으로 언제 어디서 누구로부터 어떤 방식으로 로비가 이루어졌고 거기에 대한 증거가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밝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예전에 베네수엘라에서 법관들 압박하고 겁박할 때 쓰던 수법이거든요.
명예를 생명처럼 여기는 법관의 의혹 제기는 기본적으로 언제 어디서 누구로부터 어떤 방식으로 로비를 받았다는 것인지 증거가 뭔지 밝혀야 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지귀연 판사에 대해서도 그런 의혹 제기가 있으면 사법부에서 알아서 잘 감찰하겠거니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상대당 의원이 그런 식으로 얘기하면 얘기를 더 할 수밖에 없겠죠. 왜냐하면 그렇게 얘기하면 국민들이 어 그럴 수 있겠네 이렇게 오해할 수 있으니까요. 베네수엘라 운운하면서 마치 근거 없이 이렇게 하는 것처럼 하는데 피피티 좀 띄워볼까요? 저희가 가지고 있는 사진 몇 개만 지금 제시를 해드리는 거예요. 지귀연 부장이 거기 갔었다는 사진들은 저희가 이미 가지고 있어요. 서울 강남에 있는 아주 예약제로 운영되는 최고급 룸살롱이라고 합니다. 같이 간 사람이 직무 관련자입니다. 자기가 자기 돈으로 내지 않고 다른 사람으로부터 접대를 받았다면 밀접한 직무 관련자라면 이거는 대단히 문제가 되는 행위 아니겠어요?
이런 자가 내란 재판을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하신다면 화면을 두 번 터치해주세요.